안녕하세요. 채널 대유입니다. 어, 오늘은 아산시에서 이번에 십일월 초에 어, 공고를 띄운 내용인데요. 예, 보시는 것과 같이 아산시 성장관리계획 공람 및 주민설명회 개최 공고라고 해서 나왔네요. 요거는 이제 탕정 이 지구 주변 지역에 대해서 아산시가 성장관리계획을 세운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개요를 보게 되면 어, 계획명에는 아산시 성장관리계획 탕정 이 지구 주변 지역, 그리고 계획 수립 검토 범위는 탕정 이 지구 도시개발구역 반경 일 킬로미터, 어, 그 부분에서 음봉면과 탕정면 일원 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공람 기간하고 장소 부분은 이렇게 표기가 된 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오늘이 이십이 일이니까 내일까지 되겠네요. 좀 뭐 내용이 좀 늦게 올라오지만 어떻게 됐든 요 내용은, 어, 공람을 일부 하셨던 분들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주민 설명회도 지난주에 개최가 됐었습니다. 온샘도서관에서 했고요. 뭐 참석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동네 주민분들하고 관련되시는 분들께서 참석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주민 의견 제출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공람 기간 내에 이렇게, 에, 에, 제출을 하는 그 상황이었었습니다. 어쨌든 뭐 자세한 사항이 혹시 필요로 하시면 여기 아산시 도시계획과로 연락을 하시면은, 어, 내용을 설명을 해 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이 부분에서 그럼 이 성장관리 계획이라는 게 어떤 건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아산시에서 이번에, 에, 공청회 기간에, 에, 공청회에서 얘기됐었던 내용을 간단히, 어, 정리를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장관리 계획이라고 하는 부분은 일단은 지금 국가법령에서 보-, 보시게 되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라고 있어요. 음, 요 부분에서 보게 되면, 어, 그 중에 제삼 절 성장관리계획이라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에 신설이 된 내용입니다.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 놓은 부분으로 한번, 어, 법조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법조문을 보게 되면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좀 키워볼게요. 자, 제삼 절에 있는 내용, 성장관리계획 제칠십오 조 이 항에 있는 부분입니다. 예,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네, 요거는 이제 지정을 할 수 있는 지정권자인데요. 지정권자는 녹지, 관리, 농림지역, 그리고 자연환경보전지역 요 부분에 대해서 성장관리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 목적은 개발 수요가 많아서 무질서한 개발이라든가, 아, 그리고 토지 이용이나 교통여건 변화에 따라서 향후 시가화 예상되는 지역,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 이제 요 부분들은 그 탕정 이 지구가 들어서게 되면 그 주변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서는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부분으로 해서 아산시에서는 그렇게 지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구 지, 예, 지역 지구 등의 변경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 등의 변경으로 인해서 행위 제한이 완화되는 지역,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성장관리 계획을 예, 세울 수 있다라고 하는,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됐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으로 이렇게 예, 정한다, 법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정권자에 따라서 어, 지정이 되게 되면 어, 주민과 해당 지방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하고요. 그리고 도시, 아니, 지방도시계획심의위원회의 심의를 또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어, 몇 가지 내용들이 조문이 있지만 뭐 특이한 경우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지정권자가 지정을 하게 되면 그 변, 예, 지정을 하고 또 변경한 경우에 대해서는 어, 고시를 하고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예, 공람을 하는 것이고 공청회를 통해서 그 내용을 전달을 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오 조 삼 항에 보면 그 수립하는 부분, 그 수립하는 부분은 어떻게 수립되어야 하는지 그 부분은 자, 도로, 공원, 기반시설 배치와 규모에 관한 사항, 요 부분을, 요 부분에 대해서 수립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건축물의 용도 제한, 건, 예, 그리고 건폐율, 용적률, 요 부분에 대해서도 계획을 세, 세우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그리고 높이, 이 부분까지도, 어, 어, 수립해야 하는 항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관리, 경관계획, 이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난개발의 방지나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에 대해서, 어, 그 수립을 하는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어, 어, 우선적으로 보게 되면, 예, 가장 큰 거는 건폐율을 완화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이제 성장관리 계획으로 지정되는 부분은 계획관리 지역은 기존에 저기 이십, 아니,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완화를 시켜주는 부분이고요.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 그리고, 어, 대통령으로 정하는 녹지지역에는, 어, 이십 퍼센트에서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완화하는 부분으로, 어, 됩니다. 그리고 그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되게 되면, 어, 계획관리 지역 내에서는 용적률을 완화합니다. 기존에 백 퍼센트였었는데 그거를 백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어, 요렇게, 어, 완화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큰 뭐, 이 장점이라고 보게, 봐야 되겠죠. 이제 요 부분에서는 또 적용돼야 될 부분들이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용도, 어, 여기에 보면 용도 제한에 따라서 요 부분이 적용이 되고 안 되고 하는 부분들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산시 부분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탕정 성장관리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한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아산시 성장관리계획 수립 공청회를 기반으로 해서 자료를 만들었고요. 어, 일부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예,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제 배경 목적에는 비시가지 지역의 성장관리 계획 수립으로 난개발 방지 및 계획적 개발을 유도한다라고 하는 배경 목적으로, 어, 가고 있고요. 계획 범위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탕정 이 지구 주변 지역 일 킬로미터, 반경 일 킬로미터 지역, 그리고 기간은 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 개월 기준으로 해서, 어, 계획 범위를 정했더라고요. 그리고 내용은 기초조사하고 구역 지정하고 계획 수립하고 시행지침 작성을 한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추진 일정을 좀 세세하게 알아보게 되면 이미 이제 오월 달에 착수를 했고, 그리고 유월에서 칠월 달까지 기초조사를 시작을 했더라고요. 아, 마쳤고요. 그리고 이, 예, 십일월에 주민 의견 청취를 하고, 그리고 예, 도, 어, 도계위에 심의하고 고시를 했습니다. 그 십, 예, 십이월 달에. 그리고, 어, 내년 일월에 이십삼 년 일월에 기초조사를 실시를 한 번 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지정 및 계획안을 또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어, 주민 의견을 다시 한번 또 청취를 하고, 그리고 이십삼 년 십이월에서 이십사 년 일월 달까지 심의 계획을 고시를 하는 부분으로, 어, 추진 일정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역 지정 범위 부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탕정 이 지구 반경 일 킬로미터 기준, 그리고, 어, 탕정 이 지구에서 도보권, 그리고 근린지구, 계획관리는 모두 포함을 시켰고요. 그 아산시 경계 안에 있는 부분, 그리고 도시계획시설, 개발사업구역, 용도구역 등을 전반적으로, 어, 고려를 해서 이렇게 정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예, 탕정 이 지구가 이렇게, 예, 백팔만 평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 주변으로 해서 요 탕정면과 위쪽에 이제 음봉에 이렇게, 어, 어, 산동리 부분, 그리고, 어, 월랑지구 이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계획을 잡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대 효과를 보게 되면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면제하는 부분, 그러니까 개발행위 경사도 십오 도 이상, 그리고 집단민원 발생 예상되는 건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심의가 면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건폐율을 완화한다라고 하는, 어, 효과가 있습니다. 예, 자연녹지, 생산녹지, 생산관리, 농림지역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완화가 되고, 계획관리지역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획관리 중에는 취락지구가 있어요. 취락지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오십 퍼센트였는데 그거는 뭐 변동사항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적률 완화에 대해서는 계획관리 지역에 한해서, 어, 백 퍼센트에서 백이십오 퍼센트로, 어, 용-, 용적률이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용도가 완화되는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에서 삼천 평방미터 이남, 미만의 판매시설이 가능하도록, 약간 오타가 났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유형 구분을 보게 되면 구역 내 건축물 현황을 고려한 유형 구분이 있습니다. 유형별로 권장용도, 허용용도, 불허용도를 계획을 하고 있고요. 유형에는 일반형, 주거형, 근린상업형, 그리고 산업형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 부분들은 탕정 이 지구의 토지 이용 계획 등을 고려해서, 어, 예, 잡혔습니다. 그 요, 유형에 보게 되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느냐면, 자, 유형에는, 어, 주거형에는 분류 기준이 단독주택, 공동주택 요 부분으로 유형을 정했고요. 산업형에는 공장, 발전시설, 환경위생시설 뭐 이런 부분들, 제조업소, 창고 부분들, 그리고 근린상업형에는, 어, 숙박시설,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문화집회시설, 교육연구시설, 동식물 관련시설 요 부분들을 근린상업형에, 어, 들어가는 분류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탕정 이 지구 부분을, 에, 주변으로 해서 이런 형태로, 어, 그 성장관리 계획을 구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형 구분에, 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이제 위에 쪽으로 볼까요? 음봉 쪽으로 보게 되면 이제 이, 예, 보라색 부분하고 파란색 부분하고, 어, 어, 노란색 부분이 있는데, 이 노란색 부분들은 주거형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란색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산업형, 그리고 예, 초록색 부분, 아니, 보라색 부분 같은 경우는 근린 상업 부분으로, 어, 계획을 세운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탕정 이 지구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저, 저, 이, 잘못 말씀드렸네요. 요 지금 보라색 부분이 산업형이고요. 그 파란색 부분이 일반형. 일반형은 크게 어떤, 예, 기존의 용도 제, 제한이나 이 부분들이 기존대로 그대로 이, 어, 보여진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물 용도 계획으로 보게 되면 이제, 이제 허용 용도와 권장 용도 등이 있는 거죠. 자, 일반형은 허용 용도는 아산시 조례에 따라서 기존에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들을 그대로 반영을 한 부분이거든요. 예, 허용 용도는 전체 다 마찬가지, 예, 적용이 됩니다. 일반형이든 주거형이든 근린상업형이든 산업형이든 그대로 적용이 되지만, 권장용도 부분에서는 그 유형별로 권장용도를 저-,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형에는 해당 사항이 없고, 주거형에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어, 예, 공관, 예, 예, 공공기관이죠. 그렇게 되고 연립 다세대 주택, 그리고 일종 근생 이 부분을 권장용도로 정했고요.
근린 상업형에는 일 종, 이 종 근생이 있고, 그리고 판매시설, 그 다음에 문화집회시설이 이렇게 근린 상업형에 권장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산업형에는, 어, 그거보다 좀 더 확대가 돼서 공장, 창고시설, 기숙사, 일, 이 종 근생, 그리고 문화집회시설, 전시장, 그리고 자동차 관련 시설까지 산업형 쪽으로, 어, 권장용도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불허용도 쪽에는 전체적으로 공통으로, 어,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고-, 아파트, 그리고 이종의 단란주점, 업무시설, 위락시설 이런 부분들은 공통으로 불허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기존의 아산시 조례에 따라서, 어, 그 내용 그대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유형별로 볼 경우에는 일반형에는, 어, 이종 근생의 자동차 관련 시설, 발전시설 이런 부분들은 불허용도로 되어 있고요. 주거형에는 또 의료시설, 격리병원이나, 어, 봉안당 이런 부분들은 다, 어, 불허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위험, 위험물 저장 처리시설, 뭐 여기 내용에 있는 것처럼 자동차 관련 시설, 어, 자원순환 관련 시설, 그러니까 이제 하수 처리 시설은 제외되고, 그리고 이종 근생 예, 중에도, 어, 총포 판매소, 제조업소, 수리점, 안마시술소 이런 부분들은 불가한 걸로 불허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근린 상업형에는 위험물 저장 처리 시설, 그리고, 음, 자동차 관련 시설, 공장 창고 시설, 자원순환 관련 시설, 발전시설, 야영장 시설 이 부분들은, 어, 불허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형에도, 어, 공동주택, 그리고 제이 종 근생시설 중에 안마시술소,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관광휴게실, 야영장시설 이 부분들이 다 불허용도로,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따라서, 어, 성장관리 계획 구역에는 이렇게 용도 제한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센티브 계획이에요. 요거는 이제 그 성장관리 계획에서 어떤 그 장점이 있는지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 건폐율이 완화가 되고 용적률도 완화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 취락지구는 건폐율 완화가 적용되지 않는다. 요거는 이제 그 취락지구는 계획관리 중에서도 어, 기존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이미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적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건폐율 완화 부분은 최대 십 퍼센트, 그리고 용적률 완화 부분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 어, 상향 조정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는 용도 지역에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한, 음, 그 인센티브 계획이 이렇게 각각의 차이가 있는 부분으로, 어, 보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요 내용을, 어, 예, 첨부를 해 놓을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산시 성장관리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어, 이해해 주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